어떻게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국회의원의 발언권에 막고 국정감사 권한에 막고 태도를 봐가면서 발언권을 부여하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까? 부적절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추미애 위원장님의 사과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관심이 높은 사안에 대해서 법원이 신속한 결론을 내는 것은 법원의 책무입니다. 권력자 이재명 야당 대표에 대한 재판은 왜 이렇게 고무줄처럼 늘어지는 거냐, 이런 비판을 수년 동안 많은 국민들이 해왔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와서는 왜 빨리 결론을 내렸어? 그러니까
권력자였어, 이재명? <laughs> 야당, 야당 대표인데?
대선 개입한 거 아니야? 이런 식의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대법원장을 모욕하고 대법원에 쳐들어가듯이 점령군처럼 가서 컴퓨터를 확인하겠다? 이게 맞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법치가 무너지고 있는 소리가 요란합니다. 이곳 법사위가 선봉에 있는 겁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강행 처리해서 대법원에 대한 국정감사를 현장 국감으로 하루 더 잡았죠. 그날의 모습은 대법원 습격 사건입니다. 법대 위에 올라서서 의원들이 웃고 있고 대법원 곳곳에서 기념 촬영하듯이 사진을 찍고요. 그 모습을 국민이 다 봤습니다. 보라고 하는 거예요. 사법부를 발 아래 무릎 꿇리고 그런 의도가 있는 상징적인 장면이라는 겁니다. 민주당에서 법관의 법대를 낮춰라 이렇게 주장을 여러 번 하셨는데요.
사진을 자기들이 몰카를 찍어놓고.
국회부터 법, 이 위원장석을 낮춰야 됩니다. 위원장은 위원 위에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라 위원들 의사진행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원만한 위원회 운영의 책임을 가진 자리입니다.
높이가 똑같은데.
박지원 의원님 항상 말씀하시죠. 국회의원은 계급도 없고 병과도 없다. 국회의원 입을 누가 막냐. 모두가 동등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음, 갖고 갖고 있어. 이따가 나 회의할 때 두 시, 두 시 해야 돼, 아까.
그런데 나경원 의원님 공격할 때만 이렇게 얘기하시고 추미애 위원장께서 폭압적인 의사진행하는 데 대해서 우리가 항의하면 예의가 없다. 정치를 잘못 배웠다.
와, 파기환송하고 내려간 건 할 수가 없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없어.
오랜만에 했네.
민주당은 선출 권력이 삼 권 중에 최고라는 취지의 헌법 파괴적인 발언하면서 어떻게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국회의원의 발언권에 막고 국정감사 권한에 막고 태도를 봐가면서 발언권을 부여하겠다?
집에 가고 싶었는데.
그런 얘기를 합니까? 부적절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추미애 위원장님의 사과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사법부에 대해서 항상 공세적이고 파괴적인 그런 주장들을 해왔어요. 이재명 대통령 법원 출석할 때요. 그리고 선고할 때 우르르 몰려가서 법원 압박하고 수십 명 의원들이 그 앞에 서서 위력 행사했습니다. 의원들이 대통령과 공범관계에 있거나 아니면 그와 연관된 각종 범죄자들 다 이곳 국회로 불러서 증언대에 세워가지고 증언 번복시키고 이재명 변호사 자처하는 그런 역할들 해왔습니다.
대통령과 공범관계로 의심받고 있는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이요. 보석 허가 나자마자 구치소 앞에 달려가서 김용 무죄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게 사법불복 아니에요? 그때 정청래 대표 뭐라 그랬습니까? 그동안 겪었을 고초를 생각하면 어찌 그냥 있을 수 있느냐. 차제에 억울하고 무고하게 당했던 부분이 명명백백하게 진실로 드러나서 김 전 부원장의 고초가 환한 웃음으로 바뀌길 기대한다. 이분 이심에서 오 년형 확정된 분이에요. 말도 좋아요. 아주. 우리 편은 다 무죄. 대통령이랑 가까우면 특히 더 무죄. 정해놨습니다. 아주. 법원장님도 오늘 국회 잘 오셨습니다. 이곳 국회 법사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보시고 돌아가셔서 판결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 검찰이 사실상 여당에 항복을 하고요. 법원이 이 사법 파괴 행위를 방관하는 이 과정에서 대한민국은 북한이랑 비슷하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게 북한에도 법이 있습니다. 그 위에 헌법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랑 다른 게요. 헌법 위에 민주노동당 규약이 있습니다. 노동당의 당헌 당규 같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그 위에 당의 유일사상체계 확립을 위한 십 대 교시가 있습니다. 십 대 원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독재자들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교시가 있습니다. 교시가 곧 법이다. 이게 그 유명한 수령의 유일영도 사상입니다. 형태가 다른 것 같죠? 우리나라는 경제 대국이고 세련된 민주주의를 갖고 있으니까 북한과는 다르다 이렇게 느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의회 운영이라는 민주주의 제도를 악용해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법원장님들께 묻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질문 형태가 조금 무례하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울고등법원장님 그리고 서울중앙지법원장님 그리고 수원고등법원장님 세 분께 동일한 질문을 할 테니까 순서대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갓 치료하니까 금방 치유될 것 같아.
먼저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에 관한 입장입니다. 직위원 재판부가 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내란 혐의에 대해서 별도의 재판부를 구성하자는 주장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지역자도 안 음, 아시오.
반대하십니까?
제가 답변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일단 법원 외에서 재판부 구성에 관여하는 것은 헌법 위반의 우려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짧게 듣겠습니다. 반대 입장으로 알겠습니다. 중앙지법원장님께서는 어떤 입장입니까?
위- 위헌 소지가 있어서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 입장에 가깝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수원고등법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같은 취지입니다. 반대 입장입니다.
그렇습니다. 법관 배정의 무작위성, 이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입맛에 맞는 법관을 앉히겠다. 이런 의도가 담긴 것이기 때문에 이게 허용될 수 없는 겁니다. 두 번째 여쭙겠습니다. 대법관 증언 관련해서는 저는 우려가 많습니다.
대법관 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대법관 증언에 대해서 내심 찬성하는 분도 계시다. 이런 얘기를 얼핏 들어서 매우 걱정이 됩니다. 수십 명으로 대법관 늘리는 방안에 대해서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같은 순서로 여쭙겠습니다.
우선 대법관 증언의 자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 이제 증언하는 숫자나 시기 등에 대해서는 좀 더 공론화를 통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앙지법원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마찬가지로 증언 필요성이나 그에 관한 공감대가 형성돼 있다는 건 저도 같이 인식하고 있고요. 다만 대법원, 대법관 증언 문제는 어, 대법원의
대법원의 입장을 들어야 된다. 조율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시죠?
예.
마지막으로 수원고등법원장님 답변해 주십시오.
그 대법원의 기능과 역할 등을 고려해서 좀 신중하게 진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